안녕하세요. 네이버 뷰스타 스칼렛입니다. 이제 수능이 끝나고 10대 분들도 슬슬 화장을 시작할 때가 됐죠? 제 경험을 토대로 10대와 20대의 메이크업은 어떻게 다른지 비교해봤어요. 재밌게 봐주세요. 먼저 10대의 메이크업은 어떨까요? 핀플 패드로 고민 많은 청소년기 피부를 관리해줘요. 사실 이 패드는 20대 사이에서도 인기템인데 각질과 트러블 케어에 좋아요. 톤업 크림을 사용해서 피부톤을 화사하게 밝혀줍니다. 저는 백탁이 있는 선크림을 많이 발랐었는데 요즘에는 좋은 톤업 크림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하얀 피부를 연출해주고 나면 팁 컨실러를 사용해서 다크서클과 잡티 등 결정적인 부분에만 커버를 해서 깨끗한 피부 표현을 해줍니다. 눈썹은 빈약한 부분을 채워준다는 느낌으로 너무 모양을 잡지 않고 자연스럽고 연하게 그려주세요. 아이라인은 보통 방과 후에 많이들 그리죠? 갈색 라이너로 눈꼬리에 포인트를 주면서 살짝 내려 그려줍니다. 마지막으로 틴트로 자연스럽게 붉은 입술을 만들어주고 나면 10대 메이크업은 완성이에요. 간단하죠? 그럼 20대는 어떨까요? 우선 메이크업 베이스를 발라서 피부 톤 보정을 해주는 동시에 앞으로 올려줄 파운데이션에 대한 대비를 해줘요. 그리고 파운데이션을 얼굴 전체에 고르게 도포하고 퍼프로 두드려서 피부 표현을 해요. 컨실러로 한 번 더 커버를 해서 지속력 있는 깨끗한 베이스를 만듭니다. 열심히 만든 베이스는 파우더로 고정을 시켜주고요. 쉐딩으로 얼굴형 보정을 해서 장점은 부각되게 하고 단점은 커버해줘요. 블러셔로 생기를 더해주고요. 얼굴의 느낌을 자신이 원하는 대로 만드는 거죠.
눈썹에서 인상이나 이미지가 많이 좌우되는데요. 요즘 대세는 일자 눈썹이지만 자신의 얼굴형에 맞는 눈썹을 그리는 사람도 많은 것 같아요. 눈썹의 모양뿐만 아니라 섀도우를 활용해서 질감이나 눈썹 숱도 표현해줍니다. 가장 큰 차이점이 바로 아이 메이크업인 것 같아요. 아이섀도우로 눈에 음영을 만들어주고 컬러감 있는 표현으로 화사하고 밝아 보이도록 해줬어요. 아이라이너로 점막을 꼼꼼하게 채우고 눈꼬리 라인을 그려서 눈 모양을 보정해줍니다. 마스카라로 한결 더 크고 시원한 눈매를 만들어주고요. 입술 컬러를 자연스럽게 살려주는 말린 장밋빛 립을 연출해주고 나면 20대 메이크업도 완성이에요. 오늘 10대와 20대의 메이크업을 비교해봤는데요. 10대는 티 안 나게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을 선호하고 20대는 자신의 장점을 부각시키기 위해서 사용하는 화장품 가짓수도 많아지는 것 같아요. 공감하셨나요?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뷰스타 스칼렛과 롭스TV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